기마장기입니다. 상이 같이 가고요. 포 넘고 올리고요. 아, 여기 모아서 하는 그런 장기네요. 수비 좀 한번 할게요. 이쪽까지 다 보는 그런 장기인가 봐요. 포 넘고요. 차도 올라왔네요. 여기 뭐 잡겠다 이런 건가 봅니다. 여기 차 어디로 갈지 물어보고요. 상이 갈 곳이 없네요. 공격. 잡고요. 차가 한 칸 가서. 근데 이쪽이 제가 좀 약하네요. 대를 하자. 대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올리면 붙인다, 올린다. 마가 이렇게 가서 달라고 한다. 그럼 붙이죠. 이때 여기를 붙이고요. 양득을 한번 하라고 할게요. 양득 안 했네요. 포가 이쪽으로 넘을 거다 이런 소리고, 막아서 상 달라고 한번 하고요. 포가 갔다가 이쪽으로 올게요. 포가 있으니까.
여기 잡고요. 차달라. 잡고요. 마 가고요. 포가 뒤로 넘습니까? 이거 잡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도 넘으면 여기 잡고, 그죠? 붙이고, 이거는 들어갈 수가 있는데 외통수죠? 아, 여기 외통인 줄 알았는데 외통이 안 나왔어요. 포장에. 와, 이 맛 때문에요. 이거 못 올렸네요. 상이 뭐 어디 갈 거고요. 이쪽으로 피해도 되긴 되는 상황인데요. 일단 상을 잡고요. 일단 상 잡고요. 마장을 불렀어야 되나요? 일단 포장이 있으니까요. 포장을 먼저 부르고, 포장을 부른다. 이쪽으로 가나요? 포장을 부르고요. 차가 잡나요? 차장을 부르고요.
그 다음에 뭐 일단 말을 잡을게요. 잡고 여기 또 들어가죠. 일단 장군 부르고요. 마장을 부르면 또 올라오네요. 아니, 이걸 못 끝내네요. 일단은 포 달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차 달라고 하고요. 차가 맞아보면 장군에 끝나고요. 차가 병 잡아도 장군에 끝나죠. 아, 근데 마로 한번 막네요. 그럼 장군에 또 들어가고요. 와, 이거 못 끝납니다. 이게 수비가요, 한나라에서 안 되는 것 같은데 계속 되네요. 그죠? 수비가 계속 돼요. 신기하네요. 제가 손실을 좀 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장군 부르고 잡고요. 막 하고요. 잡고요. 잡고요. 포 오고요. 그러면은 이쪽으로 왔다가 이렇게 갈게요. 네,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.
마지막은요. 일단 포 하나인데요. 졸 3개 올라가면 외통 볼 수 있죠. 물론 점수제니까 10점 이하라서 끝나긴 했는데요. 뭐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졸 3개 올라가면요, 외통을 볼 수 있습니다. 포 하나이기 때문에 수비가 안 되죠. 근데 뭐 점수제니까 끝났고요. 기마장기였습니다. 시작은 이렇게 하고 올리고요. 여기 누르지 말라는 거죠. 수비 잠깐 하고요. 포가 넘고 차 어디 갈지 물어보고요. 잡고 같이 잡고요. 배를 하자 그래서 해주고 마가 가서요. 상과 여기를 달라고 하고요. 여기서 마가 올라가서 여기 달라고 하는 거 있네요. 넘어서 지키면 그래도 잡을 수 있죠. 왜냐면 뭐 상이 잡으면 여기 잡으면 점수 똑같으니까요. 근데 포가 일단은 수비하러 왔습니다. 이쪽에 이제 포가 올 거니까. 그래서 차가 이쪽 들어온다 해서 저는 여기 잡았고요. 저는 이제 여기 사선 잡겠다 이거죠. 마 가서 마로 잡을 수 있죠. 잡으면 차가 잡으면 되니까요. 또 이렇게 했어요. 옆으로 하면서 이제 이거는 잡겠다는 건 아닌데요. 포로 잡으면 뭐 이렇게 잡아도 되긴 하지만, 근데 마가 빠지면서요, 포로 차를 달라고 했습니다. 근데 여기 졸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들어갈 수 있었어요. 근데 이거 외통인 줄 알았는데 마 있어요. 그래서 외통이 아니고요. 뭔가 여기 궁성 안에 들어간 제 차가요, 금방 끝낼 것 같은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못 잡죠. 마 때문에요. 외통도 안 되죠. 마 때문에요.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사실상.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잡을 수도 없죠. 아, 이건 되네요. 이건 됩니다. 이건 외통수인데, 아, 그러면 이 수를 뒀어야 되네요. 장군을 불렀는데요. 이 수를 둬야 돼요.
근데 이것도 지금 보니까요, 이걸 잡으면 포로 잡죠. 이것도 안 됩니다. 결론은 여기서 별로 할 게 없다, 그런 결론이고요. 근데 포장을 한번 불렀는데요. 왕이 옆으로 가면 별로 이것도 또 제가 할 게 없어요. 이 정도? 이거는 좀 괜찮네요. 왜냐하면 이거 잡고 나면은 여기 양마가 다 걸리니까 이건 못 올리죠. 왕이 왼쪽으로 가면, 그래서 상을 뺐습니다. 왼쪽으로 가면 안 좋네요. 그래서 상을 빼서, 그래서 궁성 안에 들어가면 보통 나오기 싫으니까요. 안에 있는데 할 게 없어가지고, 물론 산은 못 땄잖아요. 포로 잡을 테니까 못 닦긴 하는데 할 게 없어서 그냥 상 잡았고요. 그 다음에 또 장군 한번 부르고, 장군 부르고 마 하나 이제 잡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할 게 없어가지고 하나씩 잡아가는 전략으로 바꿨습니다. 포가 잡았고요. 또 장군 부르고 또 들어갔는데요. 또 장군을 못 불러요. 이 마 때문에요. 그래서 일단 포 달라고 가고요. 달라고 가고. 차가 이걸 잡으면은 여기서 끝나죠. 장기가. 못 잡으니까, 못 들어가니까 막아야 되는데 드디어 끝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차가 조를 잡으면 그렇게 되고요. 차가 말을 잡아도요, 똑같죠. 하면은 차로 막아도 이렇게 또 장군이라 이렇게 되면 또 끝나죠. 그러니까 차가 말을 잡아도 지고요, 조를 잡아도 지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여기 올려가지고, 여기서 같이 교환하자 그래가지고 뭐 이거 장군 부르고요. 들어갈 때 이렇게 갔다가 외통 보겠다 할 수 있죠. 근데 이거 안 되네요. 이것도 또 마 때문에 안 되네요. 와, 이 견마가 굉장히 수비가 잘 됩니다. 장군 불러도 내려가도 못, 입궁이 안 되잖아요. 마 때문에. 이쪽에서 들어가야 되나요? 그죠? 그래서 저도 여기서 순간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교환했어요. 사 하나 잡고요. 포는 이제 갈 데 없으니까 포 갈 때 포 달라고 가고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차가 입궁한 시점에서는 좀 외통수로 빠르게 마무리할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기물을 다 정리해서 마무리하는 그런 장기가 되었네요.
원앙마 잠기고요. 마 올라갑니다. 포 넘고 상 가고요. 열고 열고요. 상 가고 차 한번 올라가고요. 누를 수 있고요. 차가 이쪽으로 가고 눌러서 차 못 가게 하는 게 더 좋지 않았나요? 그죠? 상 달라고 하고요. 그러면 일단 수비 잠깐 할게요. 수비하고. 근데 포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올 것 같긴 한데. 4 올리고. 포로 말을 잡고 싶은데요. 잡으면 상이 올라올 때 여기 잡을 수 있죠. 근데 잡으면은 포가 같이 잡을 수도 있어요. 그런 수가 좀 별로죠. 그죠? 일단 잡고요.
잡고요. 이거는 잡으면 무조건 같이 잡죠. 그래서 잡기는 좀 그렇고, 차 없으면 잡고 여기 걸리니까요. 뭐 그런 거 할 수 있는데 차가 있어서 안 되고, 살을 올리겠죠 아마. 근데 잡고요. 포가 잡을 때 여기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. 일단은 마달라고 가고요. 상장이 한번 나오면 좋은데 길을 막고 있어요. 그래서 안 되고, 포 일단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차 올라오고요. 아, 이쪽으로 대하자고 가고요. 여기 이제 뚫으려고요. 잡고, 아, 이거는 대를 하면 제가 좋은 것 같긴 한데요. 일단은 대를 안 할게요.
이러면은 포가 이제 뒤로 넘었을 때요. 마가 움직이기가 그렇죠. 상으로 잡으니까. 물론 상으로 잡으면 제 차도 잡히긴 하는데 그런 수 있고, 마가 가면은 이렇게 들어오면은 대를 할 곳은 없네요. 대를 할 곳은 없다. 여기 한번 가고요. 아마 이렇게 붙이겠죠. 이렇게 붙이면 상으로 잡는 게 싫으니까. 아, 이쪽도 있죠. 이쪽도 있고, 올리고요. 상이 가서, 근데 병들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. 잡고요. 잡으면은 마가 잡히니까 포로 못 잡잖아요. 차장이라. 그죠? 이제 사 잡았으니까요. 여기 상 잡혀도 괜찮은 상황이죠. 저는 그런 상황이고, 사 다시 나와주고요. 사를 이렇게 붙일 것 같고요. 근데 이렇게 붙이면은 외통보자고 가잖아요. 외통보자고 가면, 그죠? 이거 붙이면은 외통보자고 갑니다. 이쪽으로 빼도 이거 이렇게 외통보자고 가면 여기를 다 붙여놔 가지고요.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포가 못 넘고요. 포가 여기 잡으면서 상으로 걸면은 그냥 외통수기 때문에, 아, 이 병이요. 사병을 합쳐놔 가지고 차라리 떨어져 있으면요. 병을 이렇게 옆으로 해서 좀 버틸 수 있는데, 지금 붙이면은 또 바로 외통수라 그 상 때문에 포가 못 피하고요. 상이 없었으면은 이렇게 피할 수 있죠. 그럼 못 들어가잖아요.
그러니까 기물들이 너무 딱딱 붙어 있어 가지고요. 움직일 게 없어요. 하다못해 병을 옆으로 하든지 포가 옆으로 넘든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차가 상을 잡아도요. 그냥 외통을 보면 되니까. 그죠? 그러니까 한나라가요. 지금 병들이 다 붙여 있어 가지고요. 예를 들어 뭐 이렇게만 있어도요. 이렇게 일단 옆으로 할 수 있잖아요. 뭐 그렇다고 해도 제가 막아 나갈 수는 있지만 이런 점도 있고요. 그리고 상이 어디 나와 있었으면요. 상이 나와 있었으면 이거는 수비되죠. 포가 이렇게 넘어서 지켜주면 못 들어가니까. 그죠? 근데 상도 이 자리에 있고요. 병도 다 붙어 있고. 그래서 뭐 움직일 게 없어요. 지금 형태는요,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살을 이렇게 와도 잡히고요. 그래서 차라리 살을 이렇게 빼야 되는데요. 이렇게 빼면 또 여기가 그냥 외통수라 그죠? 방법이 없는 상태였어요. 그러면 이렇게 하고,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제가 또 여기 잡는 게 문제가 되죠. 이렇게 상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못 잡으니까 여기 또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러면 상이 다시 왔다가 여기 가면 또 외통수라 방법이 또 없죠. 이렇게 오면은 여기가 또 바로 외통수. 그래서 여길 잡으면서 마로 걸면요, 포 잡아도 되고요. 그래서 뭐 수비가 안 됐습니다. 원앙마 장기였고요. 초반은 이렇게 올라가서 수비 한번 하고요. 잡고요. 또 잡고 마달라고 한번 가고요. 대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사실 지금 대를 해도요, 저는 마가 두 개니까 해볼만 하다는 생각은 듭니다. 이쪽 조라고 병만 교환되면은 제가 더 좋다는 생각도 드는데요. 대를 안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그러니까 상으로 병을 잡는 게 굉장히 싫다, 그런 성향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병들이 좀 이제 상으로 공격하면서 떨어지게 되면은 마들이 이렇게 진출하기가 저는 용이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막으려고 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죠. 최대한 붙여가지고 단단하게. 근데 붙여서 단단하게 한 게 오히려 나중에는 수비하는데 더 방해가 됐습니다. 상이 가서요. 잡고. 여기서 좀 계산을 잘못하신 것 같아요. 이거 잡으면 포로 잡으면 된다 생각하신 것 같은데 차 때문에 못 잡아요. 그래서 살을 그냥 잡고 또 나와서 여기 살을 달라고 하니까요. 피할 때 외통을. 그러니까 이쪽이 다 붙어 있고 다 붙어 있어 가지고요. 그러니까 서로 길을 막았죠. 서로 길을 막아 가지고 외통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.